자, 본 강의는 저번 순환에 했던 기본 강의를 더, 들었다는 전제하에서 수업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강의를 처음 강의로 잡으시는 분들은 예, 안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강의는 입문 강의가 아니고 기본 강의를 들었다는 전제하에서 그 다음에 다년차들, 그 다음에 이 차 갔다가 내려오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강의가 될 수 있지만 이게 강의가 처음 이 부동산 등기법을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이 강의는 쥐약이에요. 거의 죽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제가 진도를 굉장히 빠르게 나갈 겁니다. 그래서 루즈하게 늘어지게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해서 예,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빠르게 빠르게 돌릴 것이니까 절 잘 쫓아오시기 바라고, 제삼 장 예, 강의 계획서처럼 삼 장에 있는 소유권에 관한 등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삼백구십일 페이지 제일 절 소유권 보존 등기로 가죠. 서설 부분에 보시면 의의, 의 부분을 좀 볼게요. 보존 등기는 소유권에 대한, 예, 소유권에서만 인정되는 등기로서 미등기 특정 부동산에 관하여 최초로 하는 등기이다. 따라서 보존 등기는 새로운 등기 기록을 개설을 해서, 그쵸? 새로운 등기 기록을 개설을 하여 표제부에는 부동산 표시에 관해서, 갑구에는 소유권에 관한 등기를 기록하는 방법으로 행하여진다. 사실은 저희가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한다고 하면 이제 갑구만 머릿속에 떠올리시는데 갑구만 등기하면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소유권 보존 등기는 표시에 관한 등기와 플러스 갑구에 대한 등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상 이 부동산 표시에 관해서 대장이 굉장히 중요하고 갑구에 있는 소유권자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므로 소유권 보존 등기는 표시에 관한 등기와 함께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다. 함께라는 표현을 썼죠. 다만 해당 부동산이 구분 건물이고 이미 구분 건물 표시에 관한 등기가 되어 있는 특별한 경우, 즉 법 사십육 조 일 항에서 구분 건물 중 일부 부동산에 대해서 소유권 보존 등기하면서 나머지 부분을 저희가 표시 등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만 특이하게 소유권에 대해서 갑구를 기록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 그 정도만 봐주시면 되겠고 원인 같은 거는 보지 않겠습니다. 뒤로 삼백구십이 페이지 갑니다. 로마자 이 번요. 자, 토지 소유권 보존 등기 부분에 보시면 예, 우리가 로마자 이 번하고 뒤로 넘어가셔서 삼백구십구 페이지요. 삼백구십구 페이지 보시면 로마자 이 번 건물 소유권 보존 등기가 나옵니다. 보존 등기 같은 경우는 등기 절차 개시 방법이 두 가지로 예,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크게. 신청에 의한 보존등기하고 그 다음에 직권에 의한 보존등기가 나눠지고요. 신청에 의해서도 토지에 대한 소유권 보존등기, 건물에 대한 소유권 보존등기, 직권에서도 당연히 토지하고 건물 부분이 나오는 거죠. 건물 부분에서도 일반 건물도 있고요. 일반 건물도 있고 나중에 저희가 배우는 구분 건물도 예, 마찬가지로 여기 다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등기법에서 신청과 관련해서는 법 육십오 조와 관련해서 저희가 조문이 잘 되어 있고요. 직권 같은 경우는 법 육십육 조에서 직권에 의한 보존등기 조문이 관련이 되어 있어요. 자, 부동산 등기법 육십오 조 가죠. 법 육십오 조요. 제가 법 육십오 조는 굉장히 중요한 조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법 육십오 조는 정말 정말 중요한 조문이고 그 조문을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보존등기를 가시면 거기부터 먼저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육십오 조 가겠습니다. 육십오 조 조문 제목 봐주시고 육십사 조 조문, 육십오 조, 육십육 조 조문 제목을 좀 잘 봐주세요. 육십사 조는 소유권 보존등기의 등기사항이라고 돼 있죠. 이 육십사 조는 육십오 조, 육십육 조에 다 전부 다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존등기를 신청하게 되면 등기관은 어떻게 하느냐. 사십팔 조 일 항 사 호에도 불구하고 원인과 등기 원인 일자를 기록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은 신청일 때도 그렇고 직권일 때도 마찬가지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육십오 조 보시면 보존등기 신청인, 육십육 조는 직권 보존등기라는 그런 타이틀이 탁 트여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육십오 조 가겠습니다. 미등기의 토지 또는 건물에 관한 소유권 보존등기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가 신청할 수 있다. 일 호에 보시면 토지대장, 임야대장 또는 건축물대장의 최초가 키워드예요. 최초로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최초예요. 그래서 이전 등록을 받은 사람은 안 된다고 제가 분명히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조문에 분명히 최초로 등록된 자, 소유자로 등록된 자라고 분명히 돼 있고요. 그 사람이 사망을 하게 되면 그 상속인, 그 다음에 그 밖에 포괄 승계인인데 이 그 밖에 포괄 승계인 안에는 우리가 유증 중에서도 포괄 유증, 예, 포괄 수증자가 여기 포함이 돼 있고 분할이나 합병인 경우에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분할일 때는 누가, 합병일 때는 누가. 그것도 분할도 또 나눠야 되죠. 존속 분할이냐 소멸 분할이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이 호에 보시면 확정 판결에서 자기 소유권을 증명하는 자라고 됐죠. 그러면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는 무엇을, 아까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게 되면 표제부하고 갑구를 새롭게 만들어진다고 했죠. 그러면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는 표제부에 관한 이야기인 거예요. 갑구에 관한 이야기예요. 갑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 호에 보면 소유자로 등록된 자, 이 호에는 소유권을 증명한 자, 삼 호는 소유권을 취득한 자, 그쵸? 그 다음에 사 호는 소유권을 증명하는 자, 전부 다 갑구에 소유권자를 증명받을 수 있는 사람, 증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보존등기를 신청한다는 표현이 나와요. 이 호의 확정 판결에서 자기 소유권을 증명하는 자이기 때문에 이게 원고 측이 될 수도 있고 피고 측이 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확정 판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고, 삼 호에 보시면 수용으로 인하여서 소유권을 취득하였음을 증명하는 자. 우리 수용에서는 오리지널 수용은 협의 취득 단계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 협의 취득에다가 그 성립되다는 확인을 받아오고 재결 단계, 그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 협의 취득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 보존 등기를 직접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수용이라는 것은 어느 단계인지를 우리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에서 배웠던 거, 그 단계를 잘 생각해 보시고, 사 호에 보시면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에 의해서 자기 소유권을 증명하는 자. 그래서 여기 가로에 보시면 건물의 경우에 한정한다라고 돼 있다는 것은 토지의 경우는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풀 거예요. 자, 조문은 이 정도 보시고 교재 삼백구십이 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의 부분에 보시면 밑줄 쳐진 데 보이죠? 동일한 토지에 이미 통일 지번으로 이미 등기가 되어 있는 토지가 있더라. 아까 분명히 소유권 보존 등기는 최초로 하는 등기라고 했는데 이미 등기가 되어 있답니다. 그러면 다시 그 토지에 대해서 보존 등기를 하는 것은 일 부동산 일 등기기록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기존의 보존 등기를 먼저 말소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등기를 말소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보존 등기를 할 수 없다. 그래서 보존 등기하고 보존 등기, 하나의 부동산에는 보존 등기가 한 번밖에 나오면 안 돼요. 그렇죠? 한 번만 있기 때문에 이 기존에 있는 보존 등기를 말소하는 방법으로 간다. 그 다음 단락이요. 미등기 토지가 분할됐대요. 미등기 토지가 분할됐다는 것은 대장은 이미 만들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대장은 있는데 등기 기록만 없을 뿐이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분할 후 각 토지에 관해서 분할 전 모번지의 토지대장 등본 및 분할 후 토지대장 등본. 토지대장 등본이 몇 개가 나왔어요, 지금? 두 개가 나왔죠? 분할 전에 있던 토지대장과 분할 후의 토지대장. 그렇죠? 모번지와 예, 자번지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우리 모자 회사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번지에 대한 그 다음에 토지대장하고 분할돼서 나가는 토지대장 두 개를 들고 어떻게 필지별로라는 단어가 보일 거예요. 필지별로 보존등기를 신청해야 된다. 제가 저번 순환에 뭐라고 했죠? 부동산 하나마다 대장 하나, 등기기록 하나, 신탁원부 하나 이렇게 분명히 공식을 만들어 드렸어요. 지금 토지가 두 개로 쪼개졌다. 그러면 대장도 어떻게 해요? 두 개로 만들어지니까 대장 개수에 맞춰서 뭘 만들어야 돼요? 보존등기를 신청해서 등기록을 개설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건 건물도 마찬가지고 토지도 마찬가지예요. 이 번요.
토지 소유 보존 등기를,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자 양가로 일 번, 양가로 이 번 목차 쪽 일단 먼저 예, 봤던 거 보시고 난 다음에 양가로 일 번에 가셔가지고 편가로 일 번요. 대장상 최초 소유자로 등록되는 자 양가로 가번에 보시면 신규 등록은 대장상 최초 소유자를 등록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규 등록한 사람이 바로 그 사람 명의로 보존 등기를 신청하면 되겠고, 양가로 나번요. 미등기 건물을 매수한 자는 물권자가 아니죠. 예, 매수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예요? 이 사람은 채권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신의 명의로 직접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 없고, 누구 앞으로 먼저 대장에 최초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 앞으로 보존등기를 마친 다음에 자기 명의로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이 토지 부분은 항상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만일에 우리 앞에서 모두 생략 등기라는 걸 배웠죠. 모두 생략 등기는 뭐예요? 보존 등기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보존 등기는 뭐예요? 미등기 건물 매수인 앞으로 바로 보존 등기를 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등기는 실체 관계에 부합을 하기 때문에 유효한 등기로 되는 거죠. 예, 이게 에프엠이라는 걸 잘 기억해 주시고, 편가로 이 번요. 최초 소유자로 등록된 자의 승계인 거기 세 줄 보시면 상속이나 법인의 합병 분할, 포괄적 유증과 같은 포괄 승계가 있는 경우에는 상속인 등은 최초의 소유자로 등록된 자와 동일한 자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뭐다? 바로 자기의 명의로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양가로 가번해 보시면 상속인에 의한 보존등기, 그 다음에 양가로 나번해 보시면 법인이 합병 분할했을 때 양가로 다번 포괄 유증의 경우 이렇게 나누죠. 양가로 가번 가보죠. 실무상 이런 경우가 많아요. 대장상 최초 소유자한테 돌아가셨습니다. 자신의 명의로 보존등기를 해놓지 않고 피상속인이 사망을 했어요. 그럼 보존등기를 누구 명의로 하는 거예요? 상속인 명의로 하는 거예요. 이 상속관계가 법정 상속이면 상속인 전원 명의로 보존등기를 해야 되는 거고, 협의 분할에 의해서 한 명이 나타나게 되면 그 사람 이름으로 바로 가면 돼요. 그래서 서류가 좀 복잡해질 뿐이에요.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에 보시면 토지대장이나 임야대장의 최초로 소유자로 등록되는 자의 상속인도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사망을 원인으로 권리능력을 상실한 피상속인 명의로 보존등기를 할 수 없죠. 우리는 사망자 명의로 등기 안 합니다. 돌아가신 분 명의로 등기 안 한다고요. 그러니 돌아가신 분 명의가 아닌가 누구예요? 살아있는 상속인 명의로 바로 보존등기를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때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소유권을 취득한 사실이 어디 있어요? 가족관계 등록 상별 증명서하고 제적 등초본, 각종 공문서에 의해서 확정이 되는 상속인 앞으로 바로 보존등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 이 번.
상속인 여러 명이 있다가 상속을 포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 제껴야 되죠. 상속을 포기한 사람은 상속인이 아니죠. 그러니까 제끼고 상속재산 협의 분할에 의해서 어느 한 사람이 미등기 토지를 상속했다. 그러면 그 상속인 명의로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 있고, 보존등기 전에 상속이 여러 차례 일어나게 되면요. 계속적이 아니라 누구 앞으로? 최후 상속인 앞으로 바로 보존등기를 하면 되겠다. 이거는 보존등기만 그런 게 아니라 상속도 마찬가지죠. 상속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도 마찬가지예요. 돌아가신 분 명의로 못하니까. 양가로 납은요. 합병 분할의 경우에 보존등기 동그라미 일 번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는 회사가 합병이 돼서 소멸했다. 합병이 되어서 소멸됐다는 것은 우리 신설합병이 있고 소멸합병이 있죠. 어, 흡수합병과 신설합병이 있죠. 그럼 누구 앞으로 가야 돼요? 존속하는 회사 명의로 두 번째 줄의 키워드죠. 존속하는 회사 앞으로 자, 바로 보존등기를 하면 돼요. 그러면 서류는 뭘 들고 와야 될까요? 일단 토지대장 등본 들고 오고 그 다음에 뭐요? 예, 법인등기 사항증명서 끼워가지고 집어넣어서 그 존속하는 회사 명의로 바로 보존등기를 하면 됩니다. 분할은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회사가 분할이 되었으나 미등기 토지의 분할 계획서에 의해서 분할된 회사의 소유가 됐다. 동그라미 첫 번째 단락은 소멸 분할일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소멸 분할은 뭡니까? 분할 전 회사가 사라졌다는 얘기죠. 소멸됐다는 얘기고, 두 번째 단락은요. 분할 전 법인이 여전히 존속을 하고 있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한 단계로 바로 보존등기 끝나느냐, 두 단계로 넘어가야 되느냐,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 보시면 분할인 경우는 어떻게 한다? 미등기 토지를 회사 분할을 원인으로 분할된 회사가 분할로 인해서 소멸한 회사로부터 취득했다. 소멸한 회사로부터 취득했으면 법인등기 사항증명서에 있는 그것도 내고 뭐예요? 최초 대장상 최초 소유자로 있는 그 대장도 내야 되고 또 하나 더 분할 계획서라는 걸 하나 더 내야 돼요. 그래서 누구 앞으로? 분할된 회사 명의로 바로 보존등기를 할 수 있다. 대장상 최초 소유자가 갑 주식회사예요. 갑 주식회사. 갑 주식회사가 분할을 해서 을과 병으로 나눠졌대요. 그러면 갑회사 명의로 보존등기 못하죠. 그 분할된 회사 중에 을회사 앞으로 이 토지를 넘겨주겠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법인등기 사항증명서 내고 분할계획서에 갑 명의의 토지를 누구한테? 을한테 주겠다. 그 분할계획서 넣고 그 다음에 누구 앞으로? 을회사 앞으로 바로 보존등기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분할 전 법인이 존속한다는 건 뭡니까? 갑 주식회사가 있었는데 갑이 분할이 돼서 갑 주식회사, 을회사로 나눠져 있다. 이랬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죠. 그러면 일단 어디 앞으로? 대장상 최초 소유자 갑 주식회사로 보존등기 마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을회사 명의로 이전 등기 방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런 문장이 나오게 되면 갑주식회사, 을주식회사 이런 걸 갖다 끼워 넣으면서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시험은 저렇게 두 줄로 나올 수도 있고 제가 말한 것처럼 갑회사, 을회사 또는 A회사, B회사 이렇게 나오더라도 예, 여러분들이 풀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